반갑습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아귀에 대해서, 아귀가 우리가 이제 탐진치 이 삼독심이 이제 치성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스스로가 아귀 세계를 내가 아귀가 되는 거야. 이 탐, 탐식과 탐진치라는 이 탐욕, 성냄, 어리석음, 요것이 이제 가장 <clears throat> 이 아귀의 근본은 탐욕으로 인한 것이 아귀의 세계야. 아귀 세계. 그래, 아귀 세계에 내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아귀는 배는 남산만한데 목은 바늘구녕만 해서 무엇인가 이렇게 그 밥풀이나 우리가 이제 밥을 먹어 <clears throat> 건덕지를 먹을 수가 없어. 건더기를 먹으면 목에 걸려가지고 이게 못 넘기니까 막 그 고통이 말, 말할 수가, 우리가 이제 수, 딱 숨을 이제 콱 조이면은, 목을 조이면은 숨을 못 쉬어서 고통받듯이 이 아귀도 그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이 뭐야, 물만 먹여. 물만. 물로. 근데 이제 부처님이 공양을 올리고 우리가 이제 어떤 뭐 음식을 차리고 제사를 지낼 때나 아니면 부처님 전에 공양, 공양물을 올리고 하면은 이것이 그대로 아귀는 먹을 수가 없어. 어? 그 음식을. 그렇지만은 먹을 수 있게 하는 것이 뭐냐면 사다라니, 변이, 음식이 변하게 하는 진언을 외우고, 그 다음 이제 감로수, <clears throat> 목의 그 갈증을 해소하는 이제 감로수 진언을 외워. 그 다음 이제 또 일자 수중간 진언이라 해가지고 이제 모든 것이 이제 그 해가를 시켜주는, 어? 이제 일자 수중간 진언. 그 다음 이제 유해 진언. 이제 이 옛부터 이제 그 내 기력을 회복할 때는 회복하는데 제일 필요한 것은 이제 젖이다 이래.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무슨 뭐 젖에 바다, 무슨 뭐 어? 젖줄이, 어? 뭐 이런 젖에 대한 그 어? 많이 쓰잖아. 그래서 모든 것을 배부르게 할 수 있는 이제 이 근본이 유해, 이제 젖의 바다가 되는 것을 이제 진언을 외워서 이 아귀를 이렇게 배부르게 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아귀는 <clears throat> 모든 것이 탐욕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병이야. 내 것만을, 어, 나만 이제 챙기려고 그러고 어떤 세상에 남한테, 어? 이 베풀지 않고 인색하는 곳에서 이제 이 아귀 세계 스스로가 만들어. 내 마음속에 아귀를 만들어. 그래서 이제 그런 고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어떤 병이 걸리거나, 병이 걸리면 결론은 먹질 못하면 우리가 피골이 상접하잖아. 이제 이런 것도 하나의 그 욕심에 의해서 생겨나는 하나의 그 이제 그 심리 상태를 이제 얘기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제 현상이다 보면 돼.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아약 향수라 악심 자조복이라고 했어. 아약 향수라, 아, 저 수라 세계 내가 가면 악한 마음 조복받고. 근데 이 수라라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막 난장판이 되고 막 싸움질하고 막 이런 것을 아수라장 된다고 그랬잖아. 그래 이 아수라, 이 수라 세계는 뭐냐면 아수라인데, 아수라는 싸움을 엄청 잘해. 퍽 하면 이제 쉽게 말하면 다른 우리 요 사회 세계를 가면 조폭 세계야. 조폭 세계와 같아. 그래서 막, 어, 뭐 저기 하면 고, 싸움을 잘해. 공격적이고. 어? 그래 이제 그 <clears throat> 다른 또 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수라라는 이제 세계가 신이, 신의 세계가 싸, 따로 있어. 이 아수라는 싸움을 너무 잘해서 이 천상도 공격하면 천상도 꼼짝 못해. 근데 이 제석천왕, 쉽게 말하면 이제 그 신의, 신들의 우두머리신 제석천왕이 이제 아수라 세계를 물리치는 이제 그 기, 기회가 있었어. 왜냐하면 이제 이 제석천왕은 아수라보다 복이 많아서, 복이 많아서 그 복, 복덕으로, 복력으로 이제 수라 세계를 물리친다. 원래 이제 그 전설에는 이제 아수라에는 이제 굉장히 그, 그 공주가 아수라의 그 왕의, 아수라 왕의 공, 그 딸이 공주가 시, 엄청나게 예뻤어. 이루 말할 수 없는데 제석천왕이 보니까 거기에 반해버린 거야. 그래서 이제 원래 전쟁이 일어난 계기는 이제 아수라의 그, 그 공주를, 어? 이 제석천왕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납치를 했어. 그러니까 이제 아수라 세계에서는 이제 제석천왕이 이제, 어? 그 공주를 납치하니까 이제 싸움이 시작을 했단 말이야. 근데 아수라 세계는 너무나 용맹한 거야. 그냥 엄청나게 막 그 군대들, 군대든 뭐든 싸움을 너무 잘해. 그 하늘 그 천신들이 그 군사, 그 천신의 군대가 아무리 대응을 해도 이 아수라한테는 꼼짝을 못해. 근데 한순간에 이제 제석천왕이 그나마 복이, 복력이 있어서 그 아수, 그 역전을 해버려. 마지막에 이제 그 천상이 점령될 때 이제 역전을 하는 바람에 아수라가 이 천상 세계에 같이 이제 다른 세계였는데, 천상의 다른 세계였는데 이제 쫓겨나 버려. 이제 그래서 천상 밑으로 내려가 버려. 그래 이제 이 인간의 또 중간에 이제 위치에 있어. 그 쫓겨나면서 이제 제석천왕이 이제 승리를 한 이제 계기가 됐단 말이야. 그래서 항시 그냥 막 맨날 이제 어떻게 하면 저 이제, 어? 이 서로 그냥 아주 앙숙 관계였어. 이게. 어? 제석천왕과 이 아수라에는 맨날 이제 앙숙 관계였는데 졌으니까 더 앙숙이, 더 원, 원수가 되겠지. <clears throat> 그런데 부처님이 이제 아수라를 어? 이 팔부신장으로 이제 이렇게 조복받으면서 이제 이 불교를 지키는 신장이 된 거야. 어? 신장이 됨으로써 이제는 불교권에서 이제 제석천왕과 아수라는 같은 이제 호법 신장으로 이제 융합을 시켜버린 거예요, 부처님은. 그래서 옛날 부처님이 그 불법을 이제 처음에 깨달음을 얻고 나서 마왕 파순까지도 다 조복을 받았어. 어? 지금 다른 종교는 마, 마, 악마와 이 신과의 대립에 있잖아. 지금도 맨날 천사와 악마. 근데 이 부처님은 위대하신 게 무엇이냐면은 그 악마까지도 부처님한테 지키는 신중으로, 신중으로 만들었다는 거야. 이게 얼마나 부처님이 위대하신가. 그래서 그러니까 조복받아서 <clears throat> 마왕까지도 부처님을 지키겠다고 이제 선언을 하, 어? 선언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스스로가 이제 부처님을 지키는 이제 우리 이제 불법, 불법을 이제 믿고 따르고, 어? 열심히 이제 부처님을 따르는 그 불자들을 지키겠다고 이 마왕까지도 나를 지키는 호법 신장이 된 거야. 나를 이렇게 <clears throat> 저기 한 것이 아니라 나를 이제 이렇게 악마 그 마의 소굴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지켜주는 이제 이 신장이 되어버렸어. 그러니까 이제 신장이 됐지만은 이 내 속마음까지는 지켜주지를 못해. 내 속마음은 모든 것은 내가 스스로가 다 지어서 자업자득으로 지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바른 마음만 먹어도 먹으면은 그 악마 파순이나 어떤 아수라, 수라, 그 싸움 잘하는 수라까지도 나를 지켜주는 신이 되는 거예요. 이 불법에서는. 그 얼마나 그 불법이 부처님의 그 가르침이 위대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를 삼라만상을 돌, 돌게 하시는 관세음보살님도 부처님의 그 불법을 옹호하는 보살로서 우리 중생들한테 이렇게 응? 기의를 한 거야. 어, 이제 그 전에 이제 정법 명왕, 명왕열애라는 그 부처님의 그 명호를 가지고 계시지만 이미 그 전에 이미 비로자나불 근본 부처님의 이제 거기에 다 나오신 분이라 이거는 뭐 신이 따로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다 모든 것이 모든 삼라만상의 모든 신중이나 모든 기운들이 불법을 지키는 모든 그 어? 신중으로 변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서 이제 원을 세우신 분들이야 다. 그분들이. 어? 뭐 이렇게 쉽게 말하면 나를 악마의 소굴로 <clears throat> 이끌라고 그러고 죄를 짓게 만들라고 막 어? 속닥속닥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스스로가 내가 바른 길로만 바른 마음만 가지고 또 바른 불법으로 깨달음을 얻고, 얻고자 한다면은 그분들은 나를 지켜주는 신중으로 변하시는 거야.
어? 다른 종교한테로 가서는 어쩔란지는 몰라도, 어? 이 불법 안에서만은 나를 지키는 신중으로 이제 그분들이 신중으로 되겠다고 서원을 하신 분들이 이 신중님들이야. 어, 그러니 얼마나 위대하겠어. 그래서 내 마음에 이제 이 <clears throat> 아수라의 마음도 내가 스스로가 항시 분노심, 분노심을 자제하지 못하면 막 남을 공격하게 되고 싸 이제 그래서 내 스, 내 안에 일어나는 그 분노심을 잠재우면은 수라세계, 어? 그 내가 가면, 그러니까 수-, 내가 간다는 말은 내 마음, 내가 수라, 이, 악, 이 분노심이나 그런 마음을 <clears throat> 조복받았기 때문에 조복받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간다는 것은 내가 이제 조복받았다는 걸 의미하는 거야. 아까 이제 열 가지 처음에 이제 그 원을 세운 그 원을 가지고 그대로 내가 이제 조복을 받은 거야. 그래, 악, 악한 마음 항복받고. 어? 왜? 내가 이제 분노심이 일어나지 않으니 악한 마음이 생겨날 리가 없잖아. 어? 그래서 내가 스-, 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수라세계나 이게 악한 마음이나 분노심 이것을 재우면은 다 모든 것이, 그러니까 이, 그걸 뭐냐면, 이 수라세계는 뭐냐면 이제 그 탐, 탐은, 탐욕은 아귀 세계라고 이제 보면 되고, 이 수라세계는 치심, 성내는 마음, 어? 우리 마음의 탐진치 삼독의 마음 중에 이제 치심의 마음이 이 수라세계를 이제 일으키는 거야. 스스로가 분노심이 일으키고 남을 공격적으로 변하고, 어? 이기주, 이기주의자이다 보니까 아귀 세계가 펼쳐지는 가운데 이것이 다시 또 그 이기주의적 마음이 뭔가 내가 맨날 손해본다는 잘못된 판단을 일으켜서 이제 <clears throat> 생각하다 보면은 이제 공격적으로 변하는 거야. 지금 여기 예, 지금 이제 변명이 나오는 조울병, 조현병, 이제 이런 것이 이제 이 발산이 되는 거거든, 우리가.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내 마음에서 그 탐진이 일어나서 생겨난다. 응? 그 다음 이제 축생세계 아약 향축생, 어? 자득 대지혜라 그랬어. 축생세계에 내가 가면, 어? 지혜절로 생겨지고, 이제 이 치심이야. 탐진치, 치심, 어리석음을 얘기하는 거야. 치심. 그러니까 무지스러움, 지혜가 없이 내 아까, 아까 이제 탐욕과 성냄이 일어나다 보니까 모든 바라보는 것이 다 내 관점에서만 바라봐. 막 내 욕심에 같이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어? 어떤 포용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그냥 모든 것을 내 관점에서 인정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이 치심, 짐승인 그 우리가 짐승을 보더라도 먹이를 던져줘도 부모 자식이 없잖아. 개만 보더라도, 우리 키우는 개만 봐도 보더라도 그냥 막 그냥 뭐 맛있는 거 있으면 부모 자식도 없어. 그냥 막 먼저 먹어. 동물의 세계는 그런 거 같아. 그래서 지혜가 없다 그래서 동물을, 동물을 비해. 어? 그렇지만 인간은 서로 양보할, 양보할 줄도 알고 또 베풀 줄도 아는 그런 마음이 지혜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세계의 삼, 이제 삼라만상에서 이제 우위에 있다고 보-, 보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어, 우-, 과학이 발달하고 머리를 쓰면서 그래 모든 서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 인간만, 인간처럼 공동체 의식이 크게 가지고 있는 동물은 없어. 어? 굳이 사자도 여럿이 있지만 또 거기서도 그냥, 어? 이 순놈은 수, 어? 먹이 암놈이 잡으면 먼저 가서 먹, 다 먹고 나서 뒤에 암놈이 먹잖아. 그렇지만 지금 인간 세계에서는 그런 것은 아니잖아. 서로 한 가족이 같이 먹고, 어? 누가 이제, 어? 또 사회에서 공동체도 월급도 같이, 어? 일한 만큼 분배를 하고 이제 자기 능력만큼 분배를 하는 세상이 됐, 그 인간은 가지고 있잖아. 그 시-, 시스템이. 그 마찬가지로 인간은 지혜가 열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탐욕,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막 치성을 하면은, 어? 세상에 바라보는 모든 눈이 동물과 같아. 내 것만 마귀 다툼하고, 어? 막 그냥 분노심 일으키고, 어? 그냥 뭐 쉽게 말하면 아흔아홉 개 가진 사람이 한 개를 더 채우려고 나, 이제, 어? 그 한 개 가지고 있는 사람 것까지 뺏는, 어? 그 어리석음을 범한단 말이야. 어? 그렇잖아. 그와 마찬가지로 욕심이 하, 이 끝이 없기 때문에 그 욕심 하나로 인해서 뭐 거기에 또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어? 남을, 남한테 분노심을 또 유발시키기도 하고, 내가 분노심을 일으켜서 남을 해하려고 하기도 하, 하기도 하고, 내가 힘이 없으면 어떻게든지 누굴 써서라도, 어? 복수하려고 그러고 어떤 해꾸지 하려고 하는 마음, 이런 탐진치 삼독심이 이게 모든 것이 이제 그, 그래서 불교에서는 삼독이라고 해서 세 가지 독이라. 어, 이 탐진치라는 이 삼독이 인간의, 인간의 모든 그 정신세계를 지배한다 그랬어. 어? 그래서 이것을 빨리 불법에는 그거를 알아차려 가지고 세상을 이롭게 해주는 것. 이것이 이제 탐진치 삼독을 없애는 것이. 이제 거기서 이제 무엇이냐면 또 눈에 얘기하지만 오온, 달하는 것에 이제 모든 이제 끄달려 가다 보니까, 어? 또 눈으로 보는 것, 귀로 듣는 것, 어? 코로 냄새 맡는 것, 입으로 맛본 것, 몸으로 느낀 것, 생각으로 만든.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다 어디서 오냐? 생각의 인식에, 어? 인식에서 오는 거야. 인식. 내가 어떤 배움이라든가 보고, 어? 들은 것, 냄새 맡은 것, 또 입으로 맛본 것, 몸으로 느낀 것에 오는 그 인식의 그 생각 때문에, 인식의 작용 때문에 이 탐진치 삼독이 이제 크게 일어난다 이 말. 이제 그렇지만 그것이 이제 거짓이라는 것, 어?
모두 그 정답은 아니라는 것만 내가 잘 명심하면은 이 세상은 정답은 없어. 내 관점에서, 각자의 관점에서 보면 정답은 없어. 어? 그냥 <clears throat> 더불어서 살아가는 것 뿐이지 정답이라고 딱 단정 지을 수 있는 건 하나도 없단 말이야. 내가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어? 응? 교수가 아무리 지식에, 그 교수가 배운 지식은 그 배운 지식에 한해서만 교수일 뿐이야. 그 사람이 목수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미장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뭐 또 어떤, 예, 벽돌 쌓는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다른 일을, 농사를 질 수 있는 일도 아니야. 자기 분야에서만, 어? 좀 이제 많이 배웠다는 것 뿐이지. 하지만은 각자에서, 어? 있는 사람은 다 달인들이지, 어? 다 교수들이야. 근데 교수가 따로 이렇게 지식의 교수가 따로 있다고 우리는 착각을 한단 말이야. 이것 또한 어리석음이야. 어? 주부는 주부대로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어서 그게 달인이고 교수지. 어? 그렇잖아요. 모든, 모든 사람은 각자의 장점이 이, 있기 때문에 다 교수일 뿐이야. 어? 그것이 또 가늠일 뿐이고. 근데 우리는 그 어리석음의 그 지식된, 어? 어리석음 때문에 많이 배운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이게 낮춰 스스로가. 어? 농사 짓는 사람은 어, 농사의 달인 아니 교수잖아. 아무리 뭐 무엇을 뭐 차를 만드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 와도 농사를 지려면 몰라. 그 농사하는 사람한테 와서 배워야 돼. 그때는 내가 교수잖아. 가르치니까. 어? 어떤 사람을 가르칠 때는 내가 교수야. 목수도 마찬가지고 내가 집을 짓 때 어떤 아무리 저기 한 사람에도 훌륭한 사람이 왔다고 남들이 훌륭하다고 지식 많이 배웠다는 사람도 목수한테 와서 들을 때는 목수가 교수인 거야. 이 세상 모든 거 내가 설명하고 내가 가르칠 때는 내가 교수인 것이지 따로 이 교수가 있는 게 아니야. 근데 우리는 교수라는 것 어떤 이렇게 정해진 틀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어? 정답인 줄 알고 착각을 한다 이 말이야. 우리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사람은 내가 주인공이야. 내가 주인이고, 어? 그것만 긍지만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면 다 내가 교수일 수 있고 내가 달인이 될 수 있고 내가 모든 것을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야. 어? 그렇지만 어떤 교수가 내 마음을 창조할 수는 없잖아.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각을 내가 스-, 어떤 사람하고 얘기할 때는 내가 교수가 되는 거야. 그 사람이 들, 들으면은 내가 교수가 되는 거야. 내 생각을 얘기하고 내 말을 들을 때는. 그렇잖아요. 교수라는 게 별게 아닌 거야. 근데 우리는 어떤 교수라는 것을 어떤 대단한 거로 착각을 하면서 그 거기에 이제 딱 도장을 찍어 놓고 이렇게 바라본단 말이야. 스스로가 나를 낮춰버려. 어? 그렇지만은 이제는 이 불법을 만났을 때는 내가 주인공이고, 어? 내가 주인인 거야.
만약에 롯데호텔을, 다른 말로 하면 롯데호텔을, 어? 어떤 누가 이제 삼성에서 롯데, 롯데호텔 이제 회장이 지었던, 사장이 지었던 그 롯데호텔을 그 사람이 다 쓰려는 게 아니잖아. 내가 그날 숙박하고 내 돈 내고 숙박한 사람 내가 주인인 거야. 어? 그잖아. 내가 돈 내고 그날 하루는 내 거, 내 거란 말이야. 어? 근데 우리는 이제 스스로가, 어, 그냥 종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것이 가장 그 이용하는 것이 이제 시, 이 기독교나 이런 거 신앙에, 어? 그 하느님은 주인이고 나는 종이라고 스스로가 막, 어, 이 기도할 때 그냥, 어, 주여 종, 종의 뭐 막 이러면서 자기 스스로가 막 종으로 낮춰버려. 어? 근데 불교는 절대 종이라는 개념이 없어. 내가 주인이라는 개념이지. 어? 성, 성가에서도, 어? 맨날 스님들이 주인공아 주인공아 그러거든. 네가 주인공이지 따로 이 주인공이 아니야. 각자가 주인공이지. 어? 내가 이 세상을 사는 것도 내가 주연이 돼서 세상을 사는 거지 내가 조연으로 사는 건 아니야. 세상에는. 그와 마찬가지로 항시 나는 주인공이다, 주연이라는 그런 그 강한 신념과 또 뿌듯한, 어? 그런 마음가짐을 하면은 이 세상은 참 재밌게 살 수가 있어. 내가 내 다 조연들이잖아. 내 입장에서 보면 다 조연이야. 내가 주인공이니까. 그러니까 세상이 재밌게 보이거든. 어? 연속극에서도 이제 아니면 영화에서도 우리가 이제 보면 연극이나 보면은 아 주인공도 맨날 두드려 맞기도 하고, 어? 뭐 칼, 칼로도 막, 어? 당하기도 하고 여러 엄청난 고통을 당해. 그렇지만 결론은 끝에 가서 그걸 이겨낸 그 주인공은 성공을 하잖아. 어? 그와 마찬가지로 이 세상 모든 것은 그냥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야. 어? 막 내가 이제 그 내, 나, 내 역할을 살리기 위해서 이 세상에 어려움도 겪는 것이야. 어? 내가 나를 살리기, 내 나를 돋보이기 위해서. 어떤 인고의 시간이 없으면 절대 돋보이지가 않아. 어? 재미가 없어. 세상이. 바라보는 모든 그 어떤 관객들도 재미가 없어. 막 리얼하게 막, 어? 그래야지 재미있잖아. 그와 마찬가지로 내가 주인, 주인공이 돼가지고 주연이 돼서 이 세상을 리얼하게 산다 생각하면은 이 세상은 고통이라는 걸 그냥 아니, 그냥 하나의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를 밝게 여우, 예, 나무 주연상, 여우 주연상을 받는 계기가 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 세상은 이제 오늘은 이제 모든 것은 내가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것을 이 분명하게 이제 말씀을 하는 것이 이 천수경의 가르침이다, 이 말이에요. 자, 성불하십시오. 자, 주인공으로 살아갑시다. <clears throat>